8분, 2시간 가까이 나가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긴 시간 동안에 인내하시고 자리를 잘 지켜주신 그 자리가 복된 자리인 줄 믿습니다. 이제 거의 순서가 끝나갑니다. 조금만 더 참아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예, 본회 사무총장 김정환 목사님 알리는 말씀이 있겠습니다.
안녕하세요. 김정환 목사입니다. 광고 말씀을 드리면 우선 78주년, 광복 78주년입니다. 이날을 기념하고 그 다음에 한기총, 한교총이 통합 결의한 것을 감사하여서 기념 예배를 드렸습니다. 하나님께 감사하고 영광을 돌립니다. 두 번째 말씀으로는 이제 오늘 귀한 말씀을 주신 서광석 목사님 감사드리고, 그리고 예배를 위해서 협력하시고 수고하신 많은 순서자분들이 있습니다. 그 중에서 새에덴교회 성가대 여러분, 그 다음에 마라나타 찬양단, 그리고 한기총 소속의 총회장님들과 총무님들 모두에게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그리고 오늘 드려진 헌금은 수해와 태풍으로 인해서 어려움을 겪은 그러한 분들에게 그 기금을 전달하도록 하겠습니다. 물론 조금 전에 충청도 기독교 총연합회에 지난번 태풍 오기 전에 그쪽에 피해가 심각하여서 먼저 그쪽에 이제 전달을 하였고, 그 추후에라도 또 다른 이번 또 태풍에도 또 많은 피해가 있었습니다. 여러분들의 그 모여진 그 성금이 귀하게 쓰여질 줄 믿습니다. 그리고 이제 기념 끝나고 나서 이제 그 기념 촬영을 할까 했는데 기념 촬영은 안 해도 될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이 모두 협력해 주셔서 사진들을 잘 찍었으니까 하여튼 협력해 주시고 또 봉사해 주셔서 다시 한번 감사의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결의문 제창 있겠습니다. 총무협회장 서기원 목사, 총무협회 부회장 서승원 목사님 두 분이 나오셔서 결의문 제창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광복 78주년 맞이하여 결의문을 낭독하겠습니다. 한국기독교 총연합회는 이념적, 지역적, 정치적 갈등을 극복하고 진정으로 하나 되는 대한민국이 되기를 소망하며 다음과 같이 제안한다. 1. 일본 정부는 전쟁 범죄에 대해 반성하며 일본이 강제로 동원한 일본군 위안부 문제에 대해 철저히 사죄해야 한다. 또한 독도 관련 역사 왜곡을 즉각 철회할 것을 촉구한다.
2. 여야는 이념 대립보다 민생을 우선으로 생각하고 그 목소리에 귀 기울여야 한다. 개인의 삶 속에서 억압받고 고통당하는 부분을 외면해서는 안 되며 여야가 힘을 합쳐 국민이 실질적인 평등과 자유와 평화를 누릴 수 있도록 최선의 노력을 다해야 한다.
3. 한국기독교 총연합회는 한국교회의 하나됨을 위하여 연합기관 통합을 성사시키기 위해 노력하고 있으며 이러한 노력이 대한민국 사회에도 영향을 미쳐 갈등과 연합이 통합되고 연합의 운동으로 이어질 수 있기를 소망한다. 그뿐만 아니라 낮아짐과 겸손의 자세로 한국 교회를 섬기며 대한민국의 그리스도의 사랑을 실천하기를 다짐한다. 2023 한국기독교 총연합회.
대단히 감사합니다. 곁에서 함께 하셨던 모두에게 격려의 박수와 축복의 박수를 함께 고맙겠습니다. 함께 이제 기도하셔서 순서대 태극기를 흔드시면서 광복절 노래를 하시고 우리의 명예 회장님이신 김용도 목사님 축도로 모든 순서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광복 분들에게 우리 주님 우리를 다리로 오시는 그날까지 영원토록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